2024년 5월 24일 금요일 오후에 오늘은 인천 지하철 2호선 석바위시장역에 왔습니다. 올해 들어서 동영상을 올리지를 못하고 그랬는데 모처럼 만에 오늘은 촬영을 하러 이곳에 왔습니다. 인천 지하철 2호선 석바위역인데요. 예전에는 중심가였지만 지금은 이제 신도시로 사람이 이동하고 그래서 조금은 이제 오래된 지역이 돼버렸어요. 참 전에는 많이 왔는데요. 오늘의 목적지는 아시는 분들만 가시는 곳이에요. 이렇게 주택가 안으로 들어와야 되고요. 벌써 보이기 시작해요. 친환경 무공해 강원도 박간에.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유, 오랜만에 오셨네.
<laughs> 그러게요, 사장이에요. 자, 오늘의 목적지 들어갑니다. <laughs> 자, 들어왔는데요. 와, 옛날 옛날 냄새 나죠? 이게 얼마만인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 참. 여기 차림상이 있어요. 산채 정식이 13,000원, 또 나물 추가하면 3,000원, 또 산나물 포장하면 7,000원, 이런 식으로 더덕구이도 있고 토종 도토리묵도 있고 약채 수육도 있고 약초 오가피 백숙도 있어요. 특히 이 산채 정식도 좋지만 이 백숙도 진짜 약초에다가 좋은 닭으로 해서 아주 맛있는 집인 거는 제가 보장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초 투성입니다. 약초 투성. 와우. 와.
뭔가 조금 넣으셔.
예. 아유, 감사합니다.
수저 줘.
예. <laughs> 이게 저도 뭔지는 모르지만 맛있겠죠? 사장님, 나물 종류가 뭐죠, 이게?
네?
먹을 줄만 알지 이름은 몰라요. <laughs>
이리 와서 이거 설명 좀 해드려.
난 먹을 줄만 알았지. <laughs>
뭐
이게 나물 종류가 뭐예요, 사장님? 저 먹을 줄만 알았지. <laughs>
더덕, 아 저기 요거는 버섯이잖아요.
요거.
예, 근데 이것저것 섞인 거야. 자연산도 약간 들어가 있어. 우리가 먹으려고 갖고 왔던 거 섞었어. 취나물.
아유, 취나물이고.
여기는 저게 뭐지? 부지깽이.
부지깽이?
예.
<laughs> 이거는요?
이것도 취나물 종류인데 혼잎이라 그래요.
예.
혼잎.
혼잎?
예.
요거는요?
도라지잖아.
도라지요?
예.
<laughs> 요거는 나갑니다. 목소리는. <laughs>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네.
자, 이제 비벼 보겠습니다. 나물을 다 넣었어요. 밥은 요만큼 남기고 나물을 다 넣고요. 와, 나물이 너무 많은데요, 오늘. 이게 2인분 주시는 거를 1인분에 다 주셔가지고 나물도 엄청 많이 주신 거예요. 이런 걸 어디 가서 먹냐고요, 글쎄. 이제 참기름도 붓고요. 참기름도 붓고, 이제 여기 고추장 있는데요. 고추장은 조금만. 고추장은 조금만 넣겠습니다. 와, 맛있겠죠, 벌써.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는 물론 이곳을 오랫동안 다녔지만 이곳에 오기 전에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인터넷에서. 근데 강원도 박가네라는 데가 두 군데인가 세 군데 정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체인점이 아니고요. 여기가 단독적으로 이제 하시는 곳이에요. 인터넷에서 있는 박가네랑 혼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곰배령.
곰배죠?
여기 곰배령. 집이 곰배령.
아, 이게요?
강원도 인제 곰배령 나무.
오, 오케이, 오케이.
강원도 인제의 곰배령이라는 데가 유명하잖아. 그 집이 유명한데 살던 내가 이걸 차린 거야.
알죠?
그리고 사장님이 얘기해 주시는데요. 이거는 강원도 인제 곰배령 있잖아요. 곰배령.
당신은 안 들어오지. 하나 줘?
거기서 갖고 오는 약초라, 나물이라고 그럽니다. 사실은 여기 한참 다닐 때는 제가 엄청 바쁠 때였어요. 그래가지고 먹고 가기 바빴어요. 근데 이제는 좀 생각이 바뀌는 거죠. 먹는 것만큼 중요한 게 어딨어요. 오, 엄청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당신 20일 날 얼마 들어왔다 그랬어? 20일.
이건 된장찌개인데요.
이제 다음 달에 정상으로 나오지, 그지?
된장국인데요. 와, 맛이 진짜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이제 된장국을 먹을 것이냐 아니면 청국장을 먹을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오늘은 된장국을 시켰어요. 밥은 나중에 먹으려고 아껴서 남겨놨어요. 제 먹는 스타일이기도 한데 먹을 게 너무 많습니다. 이 반찬도 이게 다 맛있게 생겼잖아요. 근데 실제로 다 맛있어요. 이게 김치하고 또 궁합이 잘 맞지만 다른 반찬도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은 이 먹으면서 맛을 표현하기가 좀 부족해요. 여기 조기도 주셨는데요. 이 조기가 저만 주신 게 아니고요. 여기 오시는 분 다 주셔요. 조기. 두 마리잖아요, 이게. 두 마리잖아요. 한 명이 한 명씩 먹는 건데 지금 두 마리 나왔어요. 아, 죄송하죠. 제가 알고 있는 최애 맛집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맛있다 보니까 꿀꺽꿀꺽 넘어가네. 아, 어떡하면 좋아요. 응? 예쁘죠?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야. 여기 이거 채장아찌도 한번 먹어보고 멸치도 먹어보고.
이게 너무 맛있다 보니까 맛을 음미하기도 전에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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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요. 음? 그야말로 입에서 살살 녹는다라는 표현이 딱 맞는 거죠. 음? 김치도 맛있고 이게 사라다 이것도 그런 맛이 아니에요. 이것도 아주 특이한 맛이에요. 특이한 맛, 그러니까 우리나라 맛. 응? 야, 그야말로 진짜 나물입니다, 나물. 와, 맛이 없는 게 없어요. 입에 안 맞는 게 없어요. 저 같으면 이걸 어떻게 크게 해가지고 그야말로 왕창 뭐 재물을 모은다든지 그러실 텐데 그런 것도 아니고 한적한 주택가 앞에 이렇게 차리시고 하는 거 보면 또 뭐 다른 뜻이나 다른 생각이 있으신 거겠죠. 사장님들이. 제가 요즘에 하는 생각인데 그렇게 아주 많은 돈을 모으는 것도 아니고 재물을 모으려고 애쓸 것도 없고 주어진 한도 내에서 욕심 부리지 않고 잘 사는 것도 참 좋은 게 아닌가. 왜 나도 모르게 생기는 욕심들 있잖아요. 또는 남들과 같이 공유하는 욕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욕심 다 내려놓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물론 돈이 많아야지 좋은, 내가 하고 싶은 것 중에 돈이 많아야지 할 수 있는 거 빼고요. 자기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마음 편히 건강하게 사는 게 좋은 게 아닌가. 물론 그게 쉬운 건 아니죠. 그야말로 도를 닦은 도인이나 또 많이 생각하고 해서 많이 생각하고 많이 공부해서 깨달으신 분들이 할 수 있는 말일 수도 있겠죠. 어느 누가 자신이 하는 생각, 자신이 하는 행동을 이렇게 저렇게 조절할 수가 있겠어요. 말은 쉽지만 다 어려운 일이죠. 이렇게 좋은 음식, 좋은 밥 한 끼를 먹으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음식 남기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원래 안 먹는 거는 밑반찬 중에서도 손을 안 가거든요. 근데 여기 음식은 안 먹을 수가 없어가지고 손이 한 번씩 다 갔어요. 아마 다른 방송에 보시면 제가 밑반찬은 손이 안 가는 거는 일부러 안 먹어요. 왜냐면 남기니까. 근데 여기 음식은 다 맛있으니까 다 손이 간 거예요. 근데 다 먹기에는 양이 너무 많아. 다 맛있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딱 여기서 이 산채정식 비빔밥하고 이 사라다하고 김치하고 조기만 있으면 딱, 그 다음에 된장국하고. 근데 여기 멸치나 이런 것, 고추나 이런 것들은 없어도 되겠다라는 생각하는데 사실은 아니야. 다 맛있어. 이것도 있어야 돼. 왜냐, 맛있으니까. 요새 물가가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 근데 이렇게 조기가 이렇게 밑반찬에 올라올 정도니까 다른 거는 남길지 몰라도 이 조기는 먹어야죠. 응? 조기도 엄청 맛있어요. 조기입니다. 조기. 약초 걸어놓은 거 보세요. <laughs> 약초 비닐에 담겨 있는 거. 약술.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하다못해 멸치도 맛있습니다. 된장국 색깔이 까매요. 와.
이 비빔밥은, 산채 정식은 먹는 계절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먹을 수만 있으면 사계절 다 괜찮죠. 응? 먹을 수만 있으면 사계절 다 맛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장 죄송한 거는 이게 2명 정도 와서 이걸 다 같이 먹으면 밑반찬도 남기지 않고 했을 텐데 촬영 때문에 누구한테 같이 오자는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 촬영하는데 방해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밑반찬이 좀 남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이 한 그릇 팔아서는 남는 게 없잖아요. 저는 죄송한 거고. 응? 어느덧 이렇게 다 먹어갑니다. 숨 쉴 틈 없이 그냥 꿀꺽꿀꺽 다 넘어갔어요. 응? 이게 맛을 음미하면서 오래 씹어서 넘겨야 되는데 막 입에서 받으니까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거 참 어떡하면 좋아. 응? 제가 맛집을 많이 찾아다녔잖아요. 근데 산채정식을 이렇게 하는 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맛이 나는 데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안 올 수가 없는 거죠. 세월이 지나서도. 응? 아쉽게 다 먹었네. 아쉽게 다 먹었어. 마지막 숟갈입니다. 마지막 숟갈. 아, 물도 맛있네. <laughs> 먹다 보니까 다 맛있는 거예요. 물도 맛있어요. 물도 맛있어. 자, 여기 조기 남은 거랑 밥을 먹으려고 이렇게 한 숟갈 남겨놨거든요. 이게 얼마나 금쪽 같은 밥입니까? 응? 제가 여기서 먹다 보니까 이런 게 생각이 되는 거죠. 응? 작전인 거예요, 작전. 응? 나중에 이렇게 밥 남겨서 또 밑반찬하고 먹으면 또 다른 맛이 있어요. 응. 산채 정식 먹고 백반 먹는 기분이 날까? 응? 여기 일화를 하나, 제 일화를 하나 얘기하자면, 예전에 여기 올 때는 점심시간에 여기 오려고, 점심시간이 1시간이잖아요. 응. 점심시간 되자마자 직장 동료들 차에다 다 실어가지고 여기로 오는 거예요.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이 나물이 뭐냐, 뭐 반찬이 뭐냐 물어볼 틈이 없어요. 맛있으니까 그냥 빨리 먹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오면서도 산채가 어떤 나물인지 어떤 건지 물어보지도 않고, 응? 알 생각도 못하고 그런 거죠. 그랬던 시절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오늘 여기로 왔네요. 응? 아, 그렇게 바쁘게 지낸 시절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런 집도 알고 그런 거겠죠. 이런 식당도. 마지막 한 숟갈입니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아쉽지? 옛날에는 끝으로 가면 아, 배부르다, 많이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아쉽습니다. 다 먹었고요. 산채정식 비빈 거 빈 그릇이고요. 예, 산채 나물 나온 거 싹 다 비웠습니다. 반찬도 뭐 거의 뭐 <laughs> 두 명이서 먹을 거 혼자서 다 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억지로 먹은 거 하나도 없고요. 참기름 병인데요. 예쁘게 생겼죠. 시원한 물입니다. 저 원래 찬물 잘 안 먹는데요. 물도 맛있습니다. 물도 맛있어.
이제 나왔고요. 주택가 있고요. 여기 식당이 있어요. 강원도 박간에 이렇게 있고 또 여기도 길이 있네요. 자, 그러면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인천 지하철 2호선 석바위역에 왔습니다. 자, 지금 강원도 박간에서 먹고 지하철역에서 왔는데 지하철역에서 한 층만 올라가면 지하 상가가 있어요. 그 지하 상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애인 화장실 바로 앞에 있는 엘리베이터인데요. 여기 보면 L층이라고 뜹니다. L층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비층에 내려왔습니다. 그 박간에서 나와서 그 엘리베이터를 타면 지하철 2호선 석바위역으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를 타면 L층이라고 있어요. 그 L층에 오면은 이렇게 석바위 지하상가가 나옵니다. 자, 석바위 지하도 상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상가에 들어왔는데요. 아주 조용해요. 지하도 상가 관리사무소가 있는데요. 관리사무소를 두고 지하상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이 지하상가를 들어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 촬영을 앞두고 제가 지하상가를 한번 두 번 와봤거든요. 근데 아담하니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고 아담하니 괜찮은 지하상가예요. 그래서 박간에 가서, 강원도 박간에 가서 밥을 먹고 또 이렇게 지하상가를 갔다가 또 여기 바로 이제 지하상가에서 나가면 전통 재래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재래시장을 한번 또 보면 하루 이제 일정이나 아니면은 쇼핑이나 먹거리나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좋다는 생각을 하고 이것을 온 거죠. 여기 보면은 축 승강기 9번, 10번 출구 운행 그랬잖아요. 여기 새로 생겨서 바로 여기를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 9번, 10번 승강기를 타고 이제 재래시장을 또 갈 거예요. 지하상가를 둘러보고. 오, 여기는 상가가 좀 다 열질 않았네요. 지난번에 왔을 땐 다 열었었거든요. 자, 우리는 목적지를 향해서 갑니다. 여기 10번 출구라고 되어 있는데요. 고객님의 편의를 위한 승강기 개통 운행. 이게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 자, 자, 지상으로 올라왔고요. 이제 건널목이 있어요. 건널목을 지나서 오늘의 목적지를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구도심이에요. 예전엔 여기가 번화가였었는데, 엄마야. <laughs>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뭐 번화가가 아니진 않아요. 구도심권 중에서 이제 번화가라고 할 수는 있을 거예요. 여기 석바위시장 태양 도매 상가라고 그러는데요. 여기는 경사가 좀 급해요. 그래서 그 다음번 길이 있어요. 바로 나오죠? 여기 석바위 시장에서 한번 들어가 보면, 와, 여기 들어가자마자 삼계탕집이 있네요. 닭백숙도 있고, 여기는 횟집인죠? 포장 전문이래네. 있고, 근데 다 턱이 있어서 휠체어는 들어갈 수가 없는 곳이네요. 보면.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시장길이 나와요. 여기 보면 여기 좌측도 시장이고 여기 우측도 시장이에요. 그런데 오늘 강원도 박간에 가서 점심도 먹고, 그 다음에 석바위 지하상가 가서 쇼핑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장에 왔어요. 한번 기회가 되면 강원도 박간에를 오시든, 아니면 석바위 지하상가를 오든, 아니면 석바위 시장을 오시든, 한번 시간 되실 때 한번 나들이 삼아 구경 삼아 또 쇼핑할 것들 있으면 쇼핑하시고 그래서 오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